2025년 2월 25일 송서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서울시 관악구에 위치한 닷컴힐즈 아파트입니다. 낙성대역과 사당역이 이렇게 더블 역세권으로 알 수 있고, 특징은 3룸에 욕실이 2개, 그리고 독보적인 영구 조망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진을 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숲이 울창하게 있고 여기에 관악산이 보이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사당역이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낙성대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 즈음에 대로변이죠. 남부순환대로 닷컴힐즈 52세대, 그리고 101동, 왼쪽에 102동 소규모 아파트로 대로변에 있는데요. 그래서 낙성대역까지 도보로 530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업 위치는 서울시 관악구 인헌 1길 55-11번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사용 승인은 23년도 8월, 그러니까 준공이 됐다는 얘기죠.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4층 규모, 그리고 주차 대수가 23대, 이건 1동, 그리고 102동은 24대, 거의 비슷합니다. 이번에는 자연 환경을 살펴보니까 보이다시피 이렇게 숲이 잘 발달되어 있고 관악산이 인근에 있어서 조망은 훌륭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현장 위치를 살펴보면 2호선 사당역에서 관악역, 아니죠, 낙성대역 중간 지점에 현장이 위치해 있고, 여기가 좀 오르막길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낙성대역을 이용하는 게 가까울 걸로 생각이 되고요. 주변의 학군을 살펴보면 서울 사당초등학교가 320m, 그리고 인헌중학교, 인헌고등학교가 200, 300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형적인 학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요. 현장이 여기에 있고, 북쪽에 이렇게 해서 우성아파트, 서희스타일스, 관악 파크 푸르지오가 있는데 59제곱미터 기준으로 7억에서 8억 2천 정도 시세가 형성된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번에 평면도입니다. 101동 1호 라인을 보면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실, 방, 그리고 방. 이번엔 101동 1호 라인 평면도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있고 주방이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방은 1, 2, 3 이렇게 해서 안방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101동 2호 평면도로 보면은 판상형 아파트처럼 이렇게 해서 2, 3, 4 한쪽을 나란히 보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에는 102동 1호, 2호 라인 평면도를 살펴보면 이렇게 들어와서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 방 3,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에 조망을 보면은 이렇게 창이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주변에 다양하게 관악산을 비롯해서 조망은 직접 방문해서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할 걸요. 이번에 101동 1호 라인 조망도 마찬가지로 직접 방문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2호 라인에 대해서 주변 환경에 대해서 조망이 나와 있고요. 주변의 부동산 시세를 보면 아까 보면은 5구 타입이 7억에서 한 8억 2천, 요 사이 정도의 북쪽에 있는 우성 서희스타힐스 관악파크 푸르지오 현장이 이렇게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낙성대역에서 닷컴힐즈 아파트 현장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방문 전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